안녕하세요. 살림꿀템입니다. 티비는 가정에서 거의 매일 사용하는 가전제품이지만 막상 구매하려고 하면 고르기가 어려운데요. 매년 신제품이 출시되는데 종류도 너무 많고 용어는 어렵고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매장에 가서 직원분께 물어보면 제일 비싼 최신 제품을 추천해주는 것 같아 구매가 망설여지는데요. 한번 구매하면 최소 오 년에서 십 년은 사용하는 가전제품인데 무조건 최근에 출시된 비싼 티비를 구매하기에는 경제적으로 부담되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요즘 가장 인기 있고 판매량이 높은 팔십오 인치 TV 고르는 법과 가성비 좋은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제가 가성비 제품 선정 시 고려한 사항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직접 배송 및 설치 여부. 대형 티비의 경우 어마어마한 사이즈로 제품을 이동하는 게 쉽지 않기에 전문 기사님이 직접 오셔서 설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대기업 제품인가? 대형 티비는 아무래도 금액대가 높다 보니 혹시라도 고장이 났을 경우 에이에스가 잘 되는 대기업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포케이 제품인가? 육십오 인치 이상의 대형 티비의 경우 에이치디나 에프에이치디 해상도 제품은 영상이 살짝 깨지거나 자글거리는 현상과 자막을 읽을 때 눈이 아플 수 있기에 가급적이면 포케이 해상도를 추천드립니다. 팔케이 해상도의 경우 기능은 지원되더라도 아직까지는 볼 수 있는 영상이 거의 없기에 포케이 해상도만 선택하셔도 충분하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팔십오 인치 티비입니다. 티비의 경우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금액이 어마무시하게 높아지다 보니 부담이 되는 게 사실이에요. 특히나 팔십오 인치 티비의 경우 가성비가 중요한데요. 바로 이 제품이 가성비 측면에서는 가장 좋은 LED 패널의 포케이 해상도를 가진 제품이랍니다. 현재 쿠팡에서 와우회원 카드 적용 시 백팔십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답니다. 실제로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어마어마한 크기로 사용하면 할수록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압도적인 판매량과 고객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제품이랍니다. 팔십오 인치 대형 티비를 구매하고 싶은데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신다면 가성비 끝판왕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전자 포케이 QLED 팔십오 인치 티비입니다. 현재 쿠팡에서 와우회원 카드 적용 시 이백이십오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제품보다 약 사십만 원 정도 가격이 더 비싸지만 이 제품은 가격과 기능의 밸런스가 너무 좋은 QLED 패널이에요. 티비의 경우 화면이 커질수록 같은 해상도라 하더라도 패널에 따른 가격 차이가 큰데요. LED 패널도 타 패널과 비교하지만 않는다면 절대 화질이 안 좋거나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QLED 패널의 경우 그만큼 뛰어난 화질과 생생한 색감으로 사용해보시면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답니다. 특히 요즘처럼 넷플릭스 및 유튜브 등 어두운 화면이 많이 나오는 영상일수록 그 차이를 더 크게 느끼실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삼성전자 포케이 QLED 라인의 경우 정말 기능과 가격의 밸런스가 너무 좋은 제품이기에 삼성전자 TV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제일 우선순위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전자 포케이 UHD Neo QLED 팔십오 인치 티비입니다. 화질이 매우 뛰어난 제품으로 이미 너무나도 유명한데요. 퀀텀 포케이 패널이 탑재된 제품으로 선명한 화질은 기본이고 미니 LED 백라이트 기술이 적용되어 화면을 보다 더 촘촘하게 가득 채워 대형 화면에서도 선명하고 편안하게 시청이 가능합니다. 완벽에 가까운 밝기 제어 기술로 어두운 곳은 가장 어둡게, 밝은 곳은 가장 밝게 선명한 디테일을 표현해 주기에 영상에 대한 몰입도의 차원이 달라지는 제품입니다. 또한 삼성의 에이아이 컴포트 최적화 모드가 적용되어 일출과 일몰 시간 및 조명 조건 등을 인식해 환경에 맞춰 시청에 적합한 화면으로 조정해 주기 때문에 보다 편안하게 티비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Neo 큐엘이디는 강력한 neural network를 활용해 사람의 눈으로 사물을 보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명암비를 강화하여 생생한 영상미와 실제 컬러에 가까운 정확한 색감을 표현해 줍니다. 또한 영화 및 게임 등을 즐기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 더욱 강력해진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와 화면 속 동작에 따라 움직이는 무빙 사운드로 생생한 현장감을 그대로 전해주고 더욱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느낄 수 있답니다. 이제 ultra wide view 상태에서도 multi-view 기능이 지원되어 gaming 모니터처럼 사용이 가능해요. 우아하고 세련된 실루엣의 네오 슬림 디자인으로 가격은 다소 비싸지만 최고 화질의 프리미엄 팔십오 인치 TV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팔십오 인치 TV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릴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